안녕하세요. 배우 박주형입니다. 아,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이고 반갑습니다. 그 구가의 서란 작품에서 어, 백년객관을 지키는 지킴이 어, 한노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강치 그리고 백년객관 식구들을 지키기 위해서 어, 혼신을 다해서 살아왔던 인물이고 그에 걸맞게 죽음을 맞이해서 예, 생을 마감했는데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꽤 즐거운 작업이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한노라는 캐릭터는 정의롭고 어, 믿음직스럽고 우직하고 생각보다 순정도 있는 남자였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연기하기 편하진 않았어요. 아무래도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정의로움을 가진 친구니까 어, 그래서 고민도 많이 했었고 좀 짧았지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어, 연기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일단 작품이 되게 좋아요. 어, 작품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고 연출력도 굉장히 뛰어나시고요. 어, 저도 현장에서 찍을 때마다 이렇게 리허설 할 때마다 그리고 그걸 티비로 볼 때마다 순간순간 굉장히 놀라고 굉장히 감탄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이제 배우들 간의 호흡, 연기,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웠고 어, 많이 좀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좀 그러니까 믿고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박주형이란 배우가 이 작품에 나온다 했을 때 대중들이 어, 잘한다, 아니면 어, 저 사람 배우로서 매력 있다, 저 사람이 나오는 작품은 믿고 볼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게, 그냥 박주형을 보는 게 아니라 배역으로서 바라봐 줄 수 있게, 그러니까 신뢰를 주고 싶은 배우가 되고 싶어요. 네, 열심히 할게요.